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새 생명을 주시고 새날을 허락하시고 저희들의 발걸음을 아버지의 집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로 예은의 보좌 앞으로 옮겨주셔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기도를 올려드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는 이 복된 자리로 저희를 불러주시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하루를 예배드림으로 시작하는 이 자리에 있는 한 심령 심령 위에 새벽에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도움과 하나님의 손길이 필요한 자에게 아버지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 시간 말씀을 듣겠습니다.
아멘.
성령 하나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아멘.
저희가 마음의 문을 열고 입을 열고 눈을 열어 귀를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바울을 죽이려는 그 계획과 그에 따른 하나님의 간섭, 그리고 그 바울을 하나님의 크신 계획에는 로마에 가서도 네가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이게 이제 하나님의 뜻이에요. 근데 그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어감에 있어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면 순탄하게 가야 될 것처럼 여겨지지만 지금 바울은 로마에까지 가라. 가다가 죽을 수도 있는데요. 뭐 하나님께 원망하거나 거길 왜 가야 돼요가 아니라 순종하며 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는 일들이 계속되고 있어요. 오늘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삶을 살고 있는 크리스찬들에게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나를 평안케 인도하시겠지, 나에게 좋은 일만 있겠지 라고 착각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오늘 이 말씀을 주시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나는 순종하며 가고 있다. 그러면 아무 일이 벌어지지 않느냐? 그렇지 않아요. 로마로 가는 게 하나님의 뜻이야. 그래서 바울은 로마로 가겠대. 근데도 왜 이렇게 일이 많이 벌어져? 바울을 죽이려고 하고, 에? 바울을 계속 고소해서, 어? 바울을 힘들게 하고 감옥에 갇히게 만들고 이런 일이 계속 벌어져. 오늘날 우리의 삶에 비유하자면 하나님의 뜻대로 열심히 내가 살려고 결단하고 순종하며 살려고 결단했어. 엉뚱하게 딴 길로 가는 것도 아니야. 그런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려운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벌어지는 환난과 그리스도 안에서 만나는 고난과 환난은 고난과 환난이 아니다. 반대로 말씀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가 아니라 말씀 밖에서, 그리스도 밖에서 벌, 당하는, 만나는 평안과 형통은 그게 참 평안과 참 형통이 아님을 아셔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착각을 해. 어우, 세상 사람들 보면 참 예수 믿는 나는 이렇게 고생하는데 저 사람들은 그냥 왜 저렇게 평안한 것 같지? 아니라니까요. 거기에 속으면 안 된다니까. 주 안에서의 고난과 어려움은 그건 축복과 만, 형통함과 은혜의 전조지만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들이 누리는 평안처럼 보이고 형통함처럼 보이는 그거는 멸망의 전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우리가 이걸 헷갈려 한다고. 그걸 부러워한다고. 그러니까 안타까운 거지. 바울은 지금 하나님의 뜻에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 로마로 가겠다고 하고 있어요. 근데 왜 이렇게 일이 많이 벌어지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려면 할수록 왜 일이 벌어질까요? 당연하죠. 가만히 있어도 하나님의 뜻을 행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사단은 해코지할 일이 없어요. 가만히 있어도 죽을 건데 뭐. 가만히 있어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으니까. 가만히 있어도 멸망으로 가니까. 그러니까 사단이 뭘 어떻게 굳이 일을 열심히 안 해도 돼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결심하는 그 순간부터, 순종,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는 그 순간부터 방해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나타나요. 왜? 가만히 뒀다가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고 주의 뜻을 이룰 것 같으니 공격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한 거죠. 큰 일을 앞두고 아무 일이 벌어지지 않는다? 그게 더 이상한 거예요. 계속 일은 벌어져. 근데 그 일을 우리가 믿음으로 대처할 거냐, 세상 시각으로 보고 대처할 거냐. 이제 여기서 판가름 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느냐? 그렇지 못하냐.
우리 교회에 있는 요 새벽 성도들만 똘똘 뭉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를 들어 쓰실 줄 믿습니다.
아멘.
저희만 똘똘 뭉쳐도, 그리고 저희 가정에 있는 자녀들만이라도 함께 한마음 한뜻이 되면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일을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한마음 한뜻 되는 것이. 그래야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멘.
자, 바울을 죽이겠다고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고, 즉 바울이 죽기 전까지는 우리는 금식하겠다. 야, 아주 그냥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라도 금식을 하고 기도하고 결단과 결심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단들이 더 결단과 결심이 크다니까요. 근데 이 사람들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마시지 않겠다고 하는 사람이 사십 명이나 생겼어요. 그래서 음모를 꾸며요. 바울을 데려오게끔 청하고 오는 길에 습격을 해서 죽이겠다. 이 이야기를. 근데 이들이 이렇게 음모를 꾸몄어. 근데 하나님은 또 가만히 계시질 않아. 갑자기 여기서 바울의 생질이 튀어나와. 바울 생질이란 말이 어렵잖아요. 이 말은 누나의 아들이야. 그러면 조카가 되나? 바울에게는? 갑자기 조카가 튀어나와. 그러니까 바울의 누나의 누나가 결혼한 누이가 예루살렘에 살고 있던 것으로 추정이 돼. 생질은 조카예요. 근데 조카가 그 얘기를 듣고 바울에게 알렸고, 바울이 백부장을 불러서 천부장에게 이야기하게 하고 이런 음모가 있다. 그랬더니 천부장이 어떻게 했어요? 제삼 시에 밤 아홉 시입니다. 밤 아홉 시에 가이사랴까지. 가이사랴는 예루살렘이 여기 있으면 가이사랴는 이 북쪽이야. 가이사랴 빌립보. 예루살렘 이스라엘 가신 분들은 알겠지만 그 가이사랴 빌립보에 당시에 로마의 이스, 그 식민 지배를 받던 이스라엘이 로마의 식민 지배를 받고 있었잖아요. 로마군의 주둔 부대가 가이사랴에 있었어. 그래서 이 천부장은 바울을, 야, 지금 상황이 이렇게 위급하니까, 그리고 바울이 로마 시민권자라는 걸 이제 알았으니까 이제 로마군의 주둔지로 보내기로 결정을 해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보병 이백 명, 기병 칠십 명, 창 들은 사람 이백 명. 그럼 벌써 사백칠십 명이네. 그리고 바울을 태워 총독 벨릭스에게로 무사히 보내기 위해서 타고 갈 짐승.
나귀나 말이겠죠? 네, 그걸 준비했어요. 여러분 보세요. 바울을 보호하기 위해서 로마 군사 한 오백여 명이 동원이 됐어요. 음? 언뜻 보기에는 잡혀가는 것 같은데 다른 시각으로 보면 가장 안전한 방법으로 데리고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마까지 감에 있어서 가장 안전한 방법을 하나님은 택하신 거예요. 안 그러면 죽을 판이야. 거기까지 가지도 못하고. 근데 언뜻 보면 잡혀가는 것 같잖아요? 근데 가장 안전해. 가끔 보면 영화 같은 데 보면 나 경찰서 나 잡아가라고 빨리. 안 그러면 나 죽는다고. 유치장이 가장 안전한 곳이라고 생각을 한 거지. 비슷한 개념이야. 하나님은 아, 요셉이나 다니엘도 마찬가지죠. 형들에게 인신매매로 팔려간다. 그게 그런 것 같지만 이면에는 하나님의 계획하신 가운데는 그렇게 팔려가야 보디발 장군을 만나고 그렇게 팔려가야 총리가 되고. 근데 우리가 볼 때는 너무 이런 기구한 인생이 어딨냐. 형들에게 인신매매로 팔려간다. 그거 거기 그것만 봐서는 안 되는 거지. 그 이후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데 지금 로마군에게 잡혀가는 게 아니라 에스코트를 받고 있는 거지. 이거는 지금 하나님의 방법이었던 거죠. 가장 안전하게 갈 수 있는. 대단해요. 근데 우리는 그 상황만 보고 왜 나에게 이런 상황이 왔어요, 하나님? 왜 나에게 지금 내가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왜 나에게 이런 일을 주셨어요? 이거 하지 말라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깨달아야 돼요. 왜 내가 이렇게 힘들어야 돼요? 왜 내가 떨어져야 돼요? 왜 나는 안 돼요? 안 되는 게 아니라니까. 그 과정을 거쳐야 거길 간다니까요. 이걸 믿음으로 바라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음, 그게 차이요. 거기서 차이를 내는 거예요. 거기서. 그러자 아래와 같이 편지를 보내 천부장이 총독한테 각하여 어, 잘 계십니까? 그러면서 이 바울이 유대인에게 잡혀 죽게 된 것을 내가 로마 시민인 줄 알고 군대를 거느리고 가서 구원했습니다. 맞아요? 틀려요? 하여튼 정치인들은 자기에게 유리한 대로 말해. 거짓말이지. 뭔 소리야. 에? 지가 두들겨 패다가 바울이 로마 시민인 걸 밝히잖아요. 야, 로마 시민을 어? 저기 뭐야 이렇게 때려도 되냐 그랬더니 놀래가지고 한 건데 지가 죽게 된 바울을 로마 시민인 걸 알아가지고 자기가 구출해냈다. 하여튼 예나 지금이나 정치하는 사람들은, 정치인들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자기 거짓말을 한 거죠. 자기 가, 총독한테 거짓말을 썼어요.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알고자 하여 그들을 공회로 데리고 내려갔더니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율법에 관한 거였다. 예. 결박, 죽이거나 결박할 사유가 없었다. 이걸 발견했다. 그러나 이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 계획이 있다는 걸 알고 지금 보낸다 라고 편지를 써서 보병들과 함께 안디바르까지 가고 거기서부터는 기병으로 바울을 말 타는 사람들 호송하게 하고 그래서 무사히 가이사랴까지 들어갔어요. 그러더니 총독이 편지를 읽고 길리기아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그리고 너를 고발하는 사람들이 오기까지 너, 내 말을 들으리라 하고 헤롯 궁에서 그를 지키게 했다. 자, 아, 담대하라, 로마에서도 증언하여 하리라 라고 우리 주님의 그 환상 가운데 명함을 받은 바울이 하나님의 계획하심 가운데 지금 로마로 가고 있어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도 하나님의 계획하신 목적지가 있어요. 그럼 거기로 가요, 우리가. 딴 길로 가면은 채찍질을 쳐서라도 이렇게 오게 하시겠지만 잘 가고 있는데도 어려움을 만나요. 바울처럼. 잘 가고 있는데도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어요. 믿음의, 믿음을 따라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어려움이 온다라는 거. 그거를 이상한 것으로 여기지 말라. 네가 내 제자가 되려면 복음과 함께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거다. 여러 군데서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게 안 돼. 하나님, 내가 잘 믿어보려고 하는데 왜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하나님, 내가 좀 열심히 하고 있는데 왜 우리 자식은 이래요? 내가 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사업은 흥하지 않아요? 얼마나 열심히 해봤고 얼마나 기도를 해봤고 얼마나 기다렸냐 이거야. 근데 우리는 내 기준과 내 판단과 내 생각에 매여가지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여러분 생각해봐. 모세가 시내산 가서 야 내가 주의, 그러면 거기 그들도 봤단 말이야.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고 음성도 들리고 막 그랬는데 며칠이나 지났다고 안 내려온다 야. 금송아지 만들어라 야. 그랬더니 그 아론은 또 뭐야? 만들라니까 또 만들어. 그 모습 보잖아요. 얼마나 지났다고. 근데 그게 우리의 연약함이야. 아니 음성도 들었고 막 하나님의 위엄이 구름 가운데 임하는 것도 봤는데 아, 모세 안 내려오네. 얼마나 지났어? 뭐 일 년을 기다렸어. 이 년을 기다렸어. 근데 금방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이게 우리 신이다. 어떻게 이럴 수 있지라는 모습이 막 그걸 읽으면은 그런 모습이, 그런 분함도 있는데 그게 내 모습이라는 거지. 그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바울, 바울의 로마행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계획하신 때 지금 하심 가운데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뒤에 내어 나오는 말씀들도 전 진짜 다이나믹해요.
아멘.
제가 이제 오늘 지금 끝나자마자 이제 그 선교사님들, 목사님들 모시고 이제 가야, 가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오늘 네 시부터 일어나가지고 나와서 에, 여러분이 다 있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말씀을 다 뒤에 거를 다 지금 요일별로 해놨으니까 잘 들으시고, 김영희 집사님이 이 말씀을 또 들을 텐데 제가 하루 늦게 올렸더니 목사님 무슨 일 있으세요? 영상이 안 올라왔는데 걱정이 돼서 연락해요. 다른 사람은 아무도 연락이 없는데 우리 한국에 있는 김영희 집사님의 연락이 왔더라고. 어? 여러분 잘 들으시고 매일매일 양식으로 삼고 그렇게 듣고 하루하루 그게 우리를 버티게 하는 힘입니다.
아멘. 아멘.
예. 목사도 똑같고 모든 성도가 똑같아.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역사하셔서 이게 양식이 되지 않으면, 제가 주일날 어떤 한 청년하고 대화를 했어요. 신앙이 있는 청년이야. 근데 예, 어떻게 지내냐, 힘들지? 그러니까 그 한마디에 폭풍 오열을 하는 거야. 그래서 조금 뜻밖이었지만 내가 이미 정보를 듣고 있어서 얘기를 한 건데, 너 어떻게 뭐 어려움이 있겠지만 집 떠나고 뭐 그래서, 근데 나는 잘하고 있는 줄 알았어. 성경 읽고 있냐, 기도하고 있냐, 못하고 있대. 답은 하나야. 그것 때문이다. 환경이 옮겨진 게 중요한 게 아니다. 에? 한국이고 한국에서 영국으로 왔고 엄마가 있고 없고가 문제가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울타리를 치지 못하고 하나님과의 교통함이 끊어지면 내 영혼은 핍절한 거다. 답은 그거다. 목사건 너건 똑같다. 그게 안 되면 우리는 유혹을 당할 수밖에 없고, 그게 안 되면 우리는 말씀의 기갈이 오므로 영혼이 핍절할 수밖에 없다. 답은 그것밖에 없다. 그러니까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듣고 첫 번째 그거에 힘쓰고, 그래도 힘들면 목사님한테건 사모님한테건 얘기해라. 폭풍 오열을 하더라고. 눈물이 그냥 왜 눈물도 잘 떨어져. 금방 저 병에 받겠더라고. 어? 그 짧은 시간에. 그러니까 애들이 힘든 애들이 많이 있는 거죠.
하나님의 바울의 로마행처럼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길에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가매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해도 바울은 지금 로마로 안 가겠다는 게 아니에요. 거기 갔다가 나 죽을지도 모르는데요. 나 거기 안 갈래요. 이런 게 아니야. 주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로마에 가서도 증언하여 하리라. 가는 거예요, 지금. 잘 순종하고 가고 있는데도 어려움이 있어. 순종하고 가고 있는데도 여러 가지 일이 벌어져. 아시는 대로. 바울이 탄 배가 유라굴로 광풍 만나가지고 파선하고 그게 몰타에 걸리고 멜리데 섬에. 아니, 바울이 탔으면 다른 거는 다 파선되더라도 바울이 탄 배는 파선하지 않게 지켜주셔야지. 그게 아니라니까. 그, 그렇게 파선이 되고 몰타섬에 걸려서 보블리오를 만나고 그 보블리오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 멜리데 섬의 몰타섬의 초대 교부가 초대 목사님이 보블리오였다. 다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예요. 파선이 된 것도 망한 것도 안 되는 것도.
아멘.
근데 우리는 된 것만 하나님의 뜻, 합격한 것만 하나님의 뜻, 이렇게 착각합니다. 근데 그렇지 않다니까요. 성경에 보면 믿음의 선배들이 실패한 게 더 많아요. 어려움 겪고 막 감옥에 갇히고 막 죽을 고비를 넘기고 더 많아. 근데 우리는 그게 잘 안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열심히 자녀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남편을 위해서 기도하는데도 더 어려움이 있어요? 잘 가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가 와요. 응? 내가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은 손을 드십, 대십니다.
아멘.
내가 할 수 없다고 고백할 때 하나님은 그때서 역사하시기 시작합니다.
아멘.
그 고백을 우리가, 하나님은 그 고백을 듣기, 듣고 싶으신지도 모르죠. 하나님, 저는 이제 도저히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하시지 않으면 이제 저는 할 수 없습니다. 이 고백을 원하시는지 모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런 교훈을 받고, 말씀을 통해서 내 모습을 비춰보고, 말씀을 통해서 내 모습을 여기에다가 넣어보고, 그러면서 나를 고쳐가는 거예요. 그게 신앙생활입니다.
아멘.
그래서 제가 이 사도행전을 쭉 보면서 아, 물론 영상을 통해서 한 것이 좀 있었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바울의 그 여정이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이 로마행까지의 이 여행, 여정은 우리의 인생과도 같다 하는 걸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안 돼. 그 이영표 선수가 그 책을 썼잖아요. 그리스도 안에서는 실패가 실패가 아니고 성공도 성공이 아니다. 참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져 있잖아요. 여러분, 실패한 것처럼 보여요? 망한 것처럼 보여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어떤 의미에서 성공한 것처럼 보여요? 그 성공이 누구 성공이에요? 여러분이 성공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게 하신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는 성공도 성공이 아닌 거고 실패도 실패가 아닙니다. 에?
아멘.
그러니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만 이루어 가시라고. 항상 기뻐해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범사에 감사하라.
아멘.
이것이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근데 하나님의 뜻이 하버드 가라, 옥스퍼드 가라, 서울대 가라, 사업을 하는 사람은 몇백억 이상의 매출을 올려라, 뭐 하는 사람은 이런 뜻이 아닌 게 얼마나 감사해.
아멘.
아, 그랬으면 이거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운동선수는 프리미어 리거가 안 되면은 이건 실패한 거다. 어, 이렇게 하나님의 뜻이 정해졌다면은 우리는 다 실패한 거지. 근데 하나님의 뜻은 그게 아니야. 너희는 그냥 기뻐해. 너희는 그냥 범사에 감사해.
아멘.
너희는 그냥 항상 나와 소통해. 기도해.
아멘.
내가 원하는 건 이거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아멘.
우리 그것만 오늘 해봅시다. 오늘 하루 그것만 해보자고.
아멘.
지난주에 박현서 자매가 왔잖아요. 지난주에 오네, 어제 그제 오네가 이름이 박현서인데 양평 살고 딱 들어왔을 때부터 아, 쟤는 크리스찬이구나 얼굴에 딱 써져 있었어요. 얼굴에 그게 나타나. 아니나 달라 모태신앙이고 신앙생활 뭐 오래 했고. 그래서 여기서 설교를 듣는데 눈물이 그렁그렁그렁 하더라고. 그러니까 듣는 자세나 듣는 마음이나 귀가 다른 거지. 오늘 하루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가는 그 순간까지, 우리를 부르시는 그 순간까지 내 안에서 이 기쁨이 늘 충만하게 샘솟듯 그런 사람의 얼굴은 달라요. 그리고 감사하는 사람의 얼굴은 다르다고. 불평과 원망과 짜증과 분냄과 시기와 미움과 질투가 있는 사람의 얼굴과 눈빛과 감사와 기쁨과 평안과 이것이 있는 사람의 눈빛과 얼굴은 다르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다 그런 얼굴과 그런 마음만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이 주시는 형통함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남은 인생이 짧아요. 그렇게 살기도 힘들어. 예? 짧단 말이야. 그렇게 살기도 진짜 안타까운 시간인데 뭘 원망하고 뭘 불평하고 원망할 게 어딨어. 지금 우리 아프리카 한번 다 가셔야 되는데 먹을 게 없어. 신고 다니는 신발이 없어. 뭘 불평하고 원망을 해. 이 세상에 그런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여러분, 우리는 진짜 뭐 감사할 것밖에 없는 거예요.
아멘.
호선이 아프리카 가면 인기 끌 거야. 왜 그런지 알아? 거기는 다 와레바시만 있어. 와레바시란 말은 모르지? 모르지? 와레바시가 뭔지 몰라? 일본어 좀 해, 임마. 젓가락이야. 다 젓가락이야. 이렇게 포동포동하고 살찐 애가 아마 너 하면 이렇게 막 만져볼 수도 있어, 사람들이. 없어. 진짜 이렇게 약간 어, 저 사람 좀 살쪘네, 배가 나왔네. 없어. 물론 상위 영 점 일 퍼센트들은 있지. 보편적으로 아주 삐쩍 말라서 가. 오늘 하루 감사합시다.
아멘.
기뻐하시고 일할 수 있음에, 밥을 해줄 수 있음에, 먹을 수 있음에, 걸어 다닐 수 있음에 감사할 조건이 한두 가지가 아니지.
아멘.
여러분, 우리 그렇게 신앙생활 하다가 하나님 앞에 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생명과 돈으로 살 수 없는 시간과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건강을 오늘 우리가 무조건적인 은혜로 받았습니다.
아멘. 주님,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생명의 말씀을 또 들려주셨습니다. 바울 사도가 로마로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거늘 왜 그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는 바울인데 왜 그렇게 어려움은 당하는지. 아버지, 그러나 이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믿음대로 살려고 힘쓰고 애쓸 때에 어려움 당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말씀처럼 네가 내 제자가 되고 나를 따라오려거든 복음과 함께 고난도 받아야 될 것이다.
아멘.
아버지, 고난당하는 것을 이상한 것으로 여기지 말게 하시고 오히려 감사하고 기뻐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궁극적인 형통함, 하나님이 주시는 면류관, 하나님이 주시는 상급을 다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백, 하나님의 백성된 저희들, 이 시간 새벽 성도들, 또 우리 몸된 교회에 속한 권속들이 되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